자, 57번. 연속함수 fx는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가는 뭐야? 얘 우함수, 그치? 우함수란 얘기지. 우함수는 뭐냐 하면 y축에 대하여 대칭인 함수야. 그리고 나를 봐. 이 나가 얘가 무슨 의미냐면 주기함수란 뜻이야. 주기가 6인 함수. 이게 무슨 얘기냐? 자, fx가 있어. 만약에 f0이 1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여기 6이 있어. F6도 1이란 얘기야. 그치? 그러면은 뭐 여기 F1이 만약에 2분의 1을 해봐. 그러면 F7도 2분의 1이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었다면 그 다음에 6부터 12까지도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가 돼? 함수가 0부터 6까지 6을 주기로 해가지고 계속 반복되는 거야, 함수가. 이런 걸 우리가 주기함수라고 그래. 그래서 보통 fx 플러스 p가 fx고 요 p가 가장 최소 양수라고 한다면 요 p를, 이 fx는 p를 주기로 하는 주기함수다. 그런 얘기를 해. 알았지? 요 0에서 p까지 요 부분이 계속 반복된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 함수는 지금 우함수면서 주기가 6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 그림이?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해보자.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하면 이게 총 6이잖아, 그치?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 부분이 계속 반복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다음은 뭘까, 여기는? 여기는 당연히 3에다 6을 더하니까 9가 되겠지. 이쪽은 여기는 마이너스 9가 되겠지. 이런 함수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근데 문제 보니까 f integral 0에서 3까지 fx dx가 10이라고 했지. 그럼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요 넓이가 10이란 얘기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넓이 몇이야? 20이 되겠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그걸 가지고 그럼 이 문제 보자. 이거 보자. 마이너스 12에서 6까지야. 자, 우리는 이렇게 보면 돼. 0에서 3까지가 10이야. 그치? 여기 10이야. 그러면은 3에서 6까지도 10이겠지. 왜? 자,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3에서 0까지가 10이라. 이것도 10이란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3에서 0까지는 3에서 6까지지. 요거와 요거 똑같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뭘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겠지. 여기도 10이고 여기도 10이야. 그럼 하나 더 가서 마이너스 10이겠지. 여기도 10이겠지. 결국 뭐냐면 마이너스 10에서 6까지 fxdx는 뭐가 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그러니까 뭐가 돼? 60이 되겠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요거에 나, 특히 주기함수라는 거, 요거를 가지고 우함수를 이용해서 풀 수 있다. 그러면 문제 어떤 문제 나와도 풀 수 있겠지. 근데 만약에 0에서 뭐 2까지다. 이러면 못 풀겠지. 이런 거는, 그치? 알았지? 이거만 가지고는 이건 못 풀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답은 60이 된다.